찐빵이들 유튜브 친구들 모두 안녕하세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 상점에서 이 뽑기 컨텐츠를 진행을 했었는데 정말 똥손이었기 때문에 겨우겨우 그나마 이 옷 하나를 건졌었죠. 그러고 나서 며칠 지나니까 이렇게 더 멋있는 게 생겨버렸잖아. 그런데 또 며칠 지나니까요, 이게 생겨버렸어. 너무 귀여워서 지금 충전을 했거든요. 두 번 다시 현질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흑우가 되는 건가? 자, 여러분들은 흑우가 되지 않길 바라면서 제가 여러분 대신에 이 뽑기를 딱 몇 번 할 수 있냐? 8000 나누기 1620은 계산기가 어디더라? 8113 나누기 1620은 정확히 5번 뽑을 수 있어요. 5번. 이 5번 만에 이게 5번이면 50개를 뽑는다는 소리잖아요. 50개를 뽑았는데 50개에서 당연히 안 나오겠지. 왜? 나는 똥손이니까요. 그렇지만 내가 똥손인 거 알지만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을 한다고 하잖아요. 아, 진짜 이번에만 하고서 하지 말아야지. 돈도 없는데. 이렇게 펍지의 노예가 됩니다. 어쨌든 지난번 영상을 보고 나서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찐빵이들이 댓글을 달아줬어요. 뽑기 전에 캡처를 누르면 잘 뽑힌다는 둥, 아니면은 뭐 재물을 바치라는 둥 여러가지 말이 있었는데 저는 그냥 이래나 저래나 똥손이기 때문에 그냥 갑니다. 갈게요. 하나 둘 셋! 얏! 이건 귀엽긴 한데 일단 확인. 오, 이 정도면은 잘 나오는 편인가요? 빠루. 일단은 첫 방에 자동차 나왔고요. 그 다음에 가방 나왔고 빠루가 나왔는데 빠루는 어차피 내가 잘 안 쓸 것 같고 빠루는 뭐에 써야 되는 거야? 아, 근데 나쁘진 않은데 나는 이거를 갖고 싶었는데 살짝 나 지금 쫄았기 때문에 마음의 안정을 살짝 취하고 뭘 해야 되지? 일단은 4번 할 수 있어요. 4번 할 수 있고 다시 한번 일단 텀을 줘야 돼. 텀. 살짝 텀을 주고서 나 순간 녹화 안 한 줄 알고 진짜 개깜짝 놀랐네. 상점. 자, 다시 한번. 뭐 5% 쳤어? 이거 10개 뽑았는데 5% 쳤다면은 10번을 20번 해야 된다는 소리네. 와, 더럽다. 펍지는 못 들은 걸로 해줘요. 4번 갑니다. 야, 하! 제발! 야, 자동차 났었잖아! 아, 난 나온 거 똑같이 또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이번에는 그냥 10연속 간다. 야! 자동차만 3번 나왔어. 저기요, 자동차만 이렇게 3번 나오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만 자동차 이제 그만 주세요. 자동차 몇 번이나 주셨잖아요. 자동차 이제 그만 주세요. 제발. 이제 2번 남았거든요. 자동차 안 주셔도 되니까 이제 그만 주시고 좋은 거 주세요. 계속 돌아가긴 하는데. 오, 모자. 와, 나이스. 헤헤.
오, 이거 이 정도면은 똥손 아닌가? 우리 클랜들 지급 받으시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이거 나왔으니까 딱 이렇게 지금 요렇게까지 나왔거든요. 요렇게까지. 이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일단은 이게 나왔네. 이게 어피치. 개인적으로 어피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내 핸드폰 케이스도 어피치였어요. 카메라가 있으니까 보여줄 수 있겠다. <laughs> 내가 핸드폰 케이스를 요거를 썼어요. 어피치. 귀엽죠? 근데 성인 남자가 이거 쓴다고 사람들 되게 뭐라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런 어피치를 썼었고요. 그리고 이 카카오 체크카드도 어피치입니다. 굉장히 어피치를 좋아하는데 어피치 모자가 나와버렸네요.
나이트.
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갈까? 이제 자동차는 그만 나왔으면 좋겠고 가방이나 옷 이렇게 빼. 요거 귀엽잖아. 라이언 헬멧. 제발. 아, 수라발발 랄랄라 랄랄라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얍! 확인! 아! 오! 오! 대박! 와, 됐다. 아, pubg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pubg 고맙습니다. 대박. 한코 어딨어? 분해하시고. 아, 일단은 이게 나왔죠? 그리고 머리가 나왔죠? 어피치 세트가 나와버렸죠? 헬멧도 나왔죠? 아, 가방도 나왔지? 루돌프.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아이 귀여워. 아싸, 게임 열심히 해야지. 이 정도면은 진짜 잘 뽑았다, 그쵸? 이건 뭐야? 기말고사? 아, 여러분들 기말고사였지? 학생이 아니나 보니까 기말고사인지 아닌지도 모르겠네. 와, 어피치 세트 뽑았다, 위아래로. 이거는 진짜 대박이야. 개꿀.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운 좋게 뽑기가 잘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짜이찐.